자, 일단 엠블럼 항아리 오픈 기회를 주셨습니다. 지금 대검 캐릭이라서 주인분께서 원하시는 게 현란, 지혜, 가호 셋 중에 하나. 현란은 요 모양, 요 모루 모양, 지혜 B, 그리고 가호는 R입니다. B, R, 모루. 근데 얘네가 이제 요 모루 모양이 냉혹도 있고 굳건도 있고 약간 함정이 좀 있어요. <laughs> 여기 R 모양에는 또 광폭함도 있지. 그래서 R이나 모루 나오면 좀 위험하고, B는 지금 지혜로움 확정입니다. B 나오면. 자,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? 룬 상자 3주의 기다림 클래스 기무된 엠블럼 룬 랜덤 상자. 과연 원하는 걸 드실 수 있을까요? 가보겠습니다. 자, 아까 모양 말씀드렸죠? B, R, 그리고 모루 모양, 이 셋 중에 하나. 과연 B다! B다 이거. B 아니야? R인가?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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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나왔어. R이면은 광폭 아니면은 가호. 광폭 아니면 가호지? 가호! 야, 지옥룬 나왔다. 가호. 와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여신의 가호. 야, 이거 희귀한 게 나왔어요. 전투 시작 시 및 궁극기 사용 시 30초간 주는 피해 25% 증가. 여신의 가호. 이 직업에 따라서 진짜 좋죠? 일단은 축하드립니다. 대검이 되나 모르겠네. 일단 축하드리고 축하드립니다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B, R, 모루 간다! 자, 이번에도 B 아니면 R, B 아니면 R. R입니다. R. 여신의 가호 아니면 광폭. 가호 아니면 광폭. 제발 가호. 제발! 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광폭 죄송합니다. 진짜 무난한 강렬이나 이런 거라도 먹었어야 됐는데 쉬었음을 만들어버렸네. 아, 이게 R. 아, 2연속은 안 되는 건가? 아씨. 일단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제 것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실 지혜가 졸업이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어차피 방어구 중에 맛있는 게 없어서 나중에 이제 권능이나 현란 뽑아놓으면 또 다른 캐릭 할 수도 있으니까 권능 아니면 현란 나도 가자. 가볼까요? 오! 야! 선인장! 선인장! 권능! 아! 아, 여기까지 왔는데, 다 왔는데. <laughs> 아, 다 왔는데, 아. 일단 제 것까지 딱 하고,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, 오늘.